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오늘 발표된 지난 일월 미국의 비농업 부문 일자리가 예상보다 훨씬 큰 폭인 전월 대비 삼십오만 삼천 건 증가했습니다. 미국의 물가 상승을 자극하던 노동시장 과열이 쉽게 완화하지 않을 수 있다는 신호여서 연준의 조기 금리 인하 기대감이 약화할 수도 있다는 지적입니다. 미국 대선이 십일월에 있어 연준이 상반기에는 금리 인하를 시작할 수도 있다고 뉴욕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대선이 가까운 상황에서 금리 인하를 결정하게 되면 정치 개입에 대한 비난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시리아 국경에 인접한 요르단 내 미군 주둔지가 드론 공격을 받아 미군 세 명이 숨지고 수십 명이 부상당한 것과 관련해 마침내 미국이 보복 대응 계획을 확정했습니다. 이라크 및 시리아 내에 마련된 이란 측 시설물을 며칠에 걸쳐 연속 타격하는 계획이 최종 승인됐습니다. 주한 주일 미군을 총괄할 인태사령관 후보자의 청문회에 또다시 한반도 무력 충돌 위험이 거론됐습니다. 파파로 사령관 후보자는 공중감시, 정찰 자산과 미군 주둔도 늘려야 한다는 의견 등을 제시했습니다. 한국계 미국인 북한 이산가족 현황을 국무부가 집계해 관리하도록 하는 내용의 법안이 연방 하원에서 발의됐습니다. 법안이 통과되면 해당 법안 시행에 백만 달러 규모 예산을 사용할 권한을 받게 됩니다. 미국 내 기업들이 지난 일월에 전달보다 백삼십육 퍼센트 증가한 팔만 이천삼백칠 개의 일자리 감축 계획을 발표했다는 팍스뉴스 보도입니다. 해고 급증은 노동시장이 악화하기 시작했다는 조짐이라는 분석입니다. 미국의 지난달 제조업 활동지수가 십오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하반기 신규 주문지수가 폭증한 것이 주 요인으로 분석됩니다. 이는 미국 내 경기 확장의 시작을 의미하지만 아직 낙관하기는 이르다는 지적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인수한 뒤 추락하고 있는 소셜미디어 X가 광고주들에게 아동 보호를 할 테니 광고를 실어달라는 서한을 보냈다는 블룸버그 통신의 보도입니다. 광고주 이탈 사태가 파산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의 건강검진, 진료, 수술 예약은 한국 방문 전 케이메디컬 투어스 닷컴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병원 예약 공식 지정업체는 케이메디컬 투어스 닷컴 뿐입니다. 한국 내 병원 전문의의 의료 상담도 예약 연결해 드립니다. 문의는 전화 이일삼 사삼칠 삼공사사입니다. LA, 오씨 등 미서부 한인 밀집지역 소식입니다. 캘리포니아주 식료품 물가가 팬데믹과 인플레이션 영향으로 지난 이천십구 년 이후 무려 이십칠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이제 캘리포니아 주민들의 먹거리 물가 부담은 주민들에게 심각한 타격을 입힐 전망입니다.
대형 소매 약국 체인 씨비에스가 이달 이십오일까지 LA 등 남가주 스물다섯 개 매장에서 실내 약국 미니츠 클리닉을 폐쇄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원격 의료 시스템이 계속 확대되면서 이용자들이 급감한 데 따른 조치로 풀이됩니다. 중고차를 판매할 때 돈을 더 준다는 광고를 하며 차를 가져간 뒤 결제를 해주지 않고 도주하는 업체들이 있어 중고차 매매 시 주의가 당부됩니다. 오늘도 첫 번째 폭풍권의 영향으로 많은 양의 비가 내린 가운데 일요일부터 시작되는 두 번째 폭풍우는 올 시즌 가장 강력한 폭풍이 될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곳곳에 도로가 침수돼 운전자들의 각별한 내주의가 당부됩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삼십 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케이샵 인 유에스에이 닷컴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전화 이일삼 오삼육 구공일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뉴욕시경이 지난해 전철 무임승차 단속을 실시해 십만 장 이상의 티켓을 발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경찰의 전철 무임승차 단속이 도시 빈곤 지역 등 특정 지역에 몰려있어 불공정한 단속이라는 비난도 커지고 있습니다. 오는 십삼 일에 실시되는 뉴욕 연방하원의 제삼 선거구 보궐선거를 앞두고 조기 투표가 내일부터 십일 일까지 진행됩니다. 한인들이 다수 거주하는 퀸즈 리틀넥, 화이스톤, 더글라스톤 지역은 퀸즈보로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조기 투표할 수 있습니다. 미국 기술 기업들의 해고 바람이 이어지는 가운데 화상회의 서비스 업체 줌도 전체 직원의 약 이 퍼센트 백오십여 명이 감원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미국 내 전기차 이백이십만 대를 리콜합니다. 이는 테슬라가 미국에서 판매한 전기차 대부분에 해당합니다. 계기판의 경고 등 글꼴과 크기 등이 너무 작아 보이지 않아 사고 유발 위험 때문입니다. 한국산 식품, 생활용품, 가전용품과 반려동물 사료 등 다양한 제품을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한인 오픈마켓 케이샵 인 유에스에이 닷컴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구도 가능합니다. 케이샵 인 유에스에이 닷컴입니다. 지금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특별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케이샵 인 유에스에이 닷컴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일리노이주 시카고에서 시카고 트리뷴 편집국 기자 직원 등 이백여 명이 임금 삭감과 지지부진한 계약 협상 등에 항의하며 이십사 시간 파업을 가졌습니다. 오리건주 대법원이 지난해 낙태, 성전환 시술, 총기 권리에 관한 법안 저지를 위해 사상 최장기간 회기를 보이콧했던 공화당 소속 주 상원의원 열 명에 대해 재선에 출마할 수 없다고 밝혀 파장을 낳았습니다. 미국 지역 대부분이 반이민 정책을 펴고 있는 가운데 캔자스주 토피카시는 오히려 이민자를 수용하려 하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이는 노동력이 부족하기 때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월트 디즈니 컴퍼니와 론 디샌티스 플로리다 주지사 사이의 긴 법적 다툼에서 미국 법원이 디샌티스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켄터키주 루이스빌에서 존스 중학교 교사 교직원 모임인 존스 삼십 회원들이 백만 달러짜리 파워볼에 당첨됐습니다. 이 모임은 존스 중학교 현직 교사, 행정직원, 은퇴자들로 수년간 파워볼 복권을 구입해왔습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news at uskn news dot com이나 전화 이일삼 구팔육 이육이사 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